동두천시는 지난 십구 일 공무원 노동조합과 함께 양성평등한 조직문화 조성을 위한 오 대 실천과제를 만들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서약한 오 대 실천과제로는 성별에 상관없이 동료로 바라보고 함께하는 동료로 서로 존중합니다. 상대방의 외모에 대해 평가하지 않으며 서로 배려하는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동두천시 공무원 노동조합
남자라서 여자라서 더 잘하는 일은 없습니다. 각자의 능력을 봐주십시오. 모두가 즐겁고 건강한 슬기로운 회식 문화를 조성합니다. 정시 퇴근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퇴근 이후에는 개인 시간을 존중해주세요 등의 내용이 포함됐으며 직원들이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평등한 조직문화 만들기에 서로 노력하기로 서약했습니다.
촬영이 끝나셨으면 잠깐.